네, 안녕하세요. 캐나다 개인소득세 완전정복의 영킴입니다. 오늘은 신규 이민자를 위한 세무기초상식 CRA 기본정보 업데이트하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은행 계좌 정보를 어떻게 등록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CRA에 본인의 그 은행 계좌 정보가 등록이 되면 아래 항목에 대해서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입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개인소득세 환급액, GST credit 환급액, 그리고 캐나다 Child Benefit과 같은 연방정부 benefit이나 주정부 benefit, 그리고 캐나다 Workers Benefit 환급액, 그리고 기타 목적으로 지급하는 복지지원금액, 예를 들면 캐나다 Emergency Response Benefit, CERB 같은 금액을 본인의 그 은행 계좌로 직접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본인의 계좌 정보를 CRA에 등록하는 것이 상당히 편리하고 유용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하면 본인의 계좌 정보를 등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창에 가셔서요. Direct Deposit Enrollment라는 것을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캐나다 Direct Deposit Enrollment Form이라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해당 사이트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캐나다 government에 해당되는 그 웹사이트가 나오고요. 그다음에 캐나다 Direct Deposit Enrollment Form이라는 그런 여기 항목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보면 PDF 파일이 있는데요. 이 PDF 파일을 다운로드해서 수기로 작성해서 우편으로 보내셔도 됩니다. 아니면 이 해당 서식을 아래쪽으로 scroll down 해 보시면 그 해당 정보를 바로 이 웹사이트에서 입력을 하신 후에 출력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가보시면 본인의 기본 정보를 입력하는 그런 그 항목이 나옵니다. 먼저 본인의 이름과 성을 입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postal code를 포함하여 본인의 주소지를 정확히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전화번호, 생년월일, 그리고 본인의 SIN number 번호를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Part B로 가게 되는데요. 여기에는 본인의 은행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은행 정보를 CRA에 제공할지 여부를 표시하시고요. 만약에 이러한 은행 정보를 서비스 캐나다에도 제공하신다면 마찬가지로 동의 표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본인의 개인 수표에 사선을 긋고 void로 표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void 수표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나중에 해당 양식과 함께 우편으로 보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void 수표를 첨부한다라는 항목에 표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void 수표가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해당 금융기관을 방문을 해서 은행 담당자로부터 확인 도장을 받아오시면 void 수표 없이도 본인의 은행 정보를 CRA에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양식을 출력을 하신 다음에 해당 난에 그 은행 담당자로부터 확인 스탬프를 받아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Part D는 본인이 직접 이 문서를 작성할 경우에는 해당 사항이 없으므로 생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최종 동의 절차가 필요한데요. 이런 해당 양식을 모두 작성을 하신 다음에 validate 버튼을 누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만약에 미기재 사항이 있으면 다시 한번 확인을 해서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print form 버튼을 눌러서 해당 양식을 최종적으로 출력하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파트 2에 반드시 본인의 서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상기 mailing address를 보시고 최종 서명한 양식과 void 개인 수표를 첨부해서 아래 주소지로 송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절차를 통해서 본인의 은행 정보를 CRA 또는 서비스 캐나다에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이 문서를 작성해서 우편으로 보내는 방식 이외에도 온라인 웹사이트를 통한 방법, 즉 My Account에 접속해서 본인의 은행 계좌 정보를 등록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으로는 CRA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통한 방법으로서 My CRA에 접속해서 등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화를 통해 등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셔서 은행 계좌 정보를 등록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전에 그 CRA 에이전트가 본인 확인을 위해서 몇 가지 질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정보를 미리 준비하신 다음에 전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본인의 신번호, 본인의 영문 이름, 그다음에 거주지 주소, 생년월일, 그리고 최근 신고한 소득금액의 정보, 그리고 은행 계좌 정보를 잘 준비를 하신 다음에 전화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본인의 은행 계좌 정보를 어떻게 CRA에 등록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캐나다에서 세금 신고를 준비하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